이거 좀 세더라. 아프더라.
음.
여기 가면 지킬 줄 알았는데. 나도 귀 안 했으면 귀로 갔어야 되는데 여기서 안 가버렸어. 갔고 무난하고 잘 올랐다.
야, 현욱이, 정석 잘 알대?
정석을 아는 건 아니고 그냥 느낌으로.
어,
근데 여기서 24번 또 괜찮은데 모양이 셌을 때 니돌도 있고 보통 이 정도 모양이면 한 칸 올라가 4선에.
아, 음, 좀 힘이 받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네.
그치.
근데 이거는 이제 실리 위주다.
음,
음.
뭐 잘 들어왔다. 실수가 몇 번 있긴 있었는데 아, 이것도 안 되더라도 여기 한번 씌웠어야 된다 싶게.
현욱이의 저 30번 수가 좀 성급했다고 느껴지거든.
음,
30번 수보다는 저거 두 점 머리 위에 정한이 수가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돼 있잖아.
음,
저거를 끊는 게 좀 더 좋아 보인다.
맞지?
음,
음,
나도 버릴 생각이었어.
그치. 그러니까,
이렇게 가면
음, 저기,
이런 식으로 가는데 이게 불리한 싸움이야. 끊는 게 제일 좋은 수야.
그렇게 해서 이제, 어, 합, 그, 현욱이 저기를 끊게 되면 네 집이 두 줄 더 늘어나잖아.
음,
저거 한 점을 먹게 되면.
음,
그러니까 이게 좀 더 커지는 형태인 거지. 그러니까 백이 살아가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만, 저기
음, 음,
이렇게 갈 것 같긴 한데
옆에, 옆에 끊는 약점도 있어서 맛보기 할 수 있고,
집이 확장적으로 잘 크게 생겨나요.
음,
그렇지. 그러니까 이게 좀 더 커지는 형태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저기에 백집이 커지는 것보다 저렇게 뒀을 때 흑집이 커지는 속도가 더 빠르니까 난 좀 더 좋아 보인다.
이게 아마 정수일 거야.
음,
이것도 내가 겁나서 저렇게 받았는데 원래는 이렇게 받았어요. 들어오니까 이제 완전 혼자 또 살아야 되네.
그러니까 너무 외롭게 들어왔다 해야 되나?
음,
이건 안정적으로도.
근데 뭐, 그러니까 정한이 집은 점점 커지고 현욱이는 살기 급급해서 나가야 되는 그런 형태라 가지고
음.
이거 뚫리고.
나는 두 점을 버렸어야 됐다고 봐.
뚫리면 안 돼. 두 점.
그러니까 저기서 방금 현욱이가 두 점을 이어서 살렸잖아.
아,
어차피 지금 정한이 저 백돌이 끊어서 잡을 수 있는 형태가 아니니까,
이렇게 갔어. 이것도 안 되네.
음, 그러니까 저거를 내려왔을 때 두 점 버리고 단수 치면서 막았으면 현욱이가 선수를 가지고 딴 데를 둘 수 있단 말이야.
두 점. 다 두 점 벌기 쉽지 않은 선택이다.
백이 저걸 먹어야 되니까. 그러니까 여기서 두 점을 단수를 치면 왼쪽으로 이게 나 좀 더 좋아 보인다.
아,
그 다음에 현욱이가 수를 가지고 왼쪽에 그쪽에 수를 두는 거지.
버리고.
뭐 그쪽을 두든 밑을 두든 옆을 두든
음,
아, 복잡하구나.
이게 좀 더 좋아 보였다.
어. 야, 근데 두 점 버리는 건 내 머릿속에서도 잘 생각이 안 나.
그러니까 이러고 저기 끊거나 옆으로 뒀으면 아까랑 줄만 왼쪽으로 두 줄 더 왔지 비슷한 형태거든. 처음 말했던 거랑.
음,
그게 좀 더 내 눈엔 좋아 보였다.
좋네.
음.
고급진 선택이네.
그, 여기서도 야, 뭐 저것도 좋은데 현욱이 저 오른쪽에 이선으로 한 수를 늘려서 안에서 두 집으로 혼자 사는 걸 생각을 했었으면 좋았을 것
어,
음,
같다.
이쪽이란가?
아니, 오른쪽으로 이선 오른쪽으로 거길 뒀으면 집이 늘어나잖아.
이렇게. 아, 아, 맞다. 아, 맞다.
그러면 살 가능성이 있었거든 아까.
그치. 나도 근데 받아줘야 되거든.
그치?
아, 안 받아주면 아예
안 받아주면 저 한 점을 오른쪽 이선으로 단수 치면서 올라가서 더 크게 사니까.
다 뚫리니까.
음,
음.
음. 이때 오른쪽을 뒀어야 됐다.
아, 이따 오른쪽도.
지금 저게 이때 저게 뚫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
예.
그러면 현우
이것도 먹는 게 낫지 않을까? 아, 아닌가?
어,
이러고 이렇게 갔어. 아, 이건 아니다. 이건 이어야 되니까.
음,
이러면 안 되겠다. 근데 빨리 오른쪽 가긴 했어야 했어. 여기 공격 들어갈 때.
그치.
이걸로 만족이었어. 다 뚫었고 집 생겼고. 이제 들어왔고.
그치. 백은 개만족이지. 근데 백도 어,
여기서도 이걸 보고 있었는데 사실 이러면 내가 이어야 되고 영이는 이어야 되고.
근데 백도 저거 일선 젖혀가지고 젖혀놔야 저거 확실히 잡는 건데 바로 간 게 좀 아쉽지 않나?
내려. 뭐
저거 방금 저 오른쪽에 좀 전에 요거 하고 방금 여기서 저거 일선에 젖힌 거 있잖아, 흙이.
몇 번 수? 전에 아, 이거?
아, 저거를 백도 젖혔으면 잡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확실하게.
여기?
응, 저거 방금 다음 다음 수에서
이거?
응, 이러고 젖혔으면 잡는 거 아닌가 싶어서.
아, 이러고 젖혔으면
음,
그러면은 받아야 되고 나 받을 때 여기 집 생기면 안
그러니까 그거를 반대로 치면 되거든. 집을 왼쪽으로 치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백이 치면, 오른쪽, 거기.
반대로? 여기?
오른쪽.
여기?
아,
아, 이러고
그거 치면 죽거든.
아, 맞네.
이러고
먹으면 왼쪽으로 가고, 음,
맞네. 아, 못 봤다. 이건 못 봤다. 아, 맞네.
난 영일이가 말한 거에서도 맞으면 죽는 줄 알았어.
그리고
처음부터.
나는 이거 수가 있는 것 같은데 안 보이더라고.
난 여기서 이미 죽었다고 생각했거든.
음,
아, 그래?
어.
나는 아, 씨발 어디서 존나 많이 본 궁도인데 이러고 살았나 이러고 아까 그 내가 사는 수 여기서 봐버려서 그냥 살았네 이러고 안 했어.
아, 음, 음,
근데 어,
흑, 흑도 저기서 아까 거의 끝에서 두긴 했는데, 바로 왼쪽으로 젖히면 살 수 있거든.
음,
저 형태에서.
음, 음,
그 아까 저 이선으로 바로 젖히는 거죠. 흑이. 거기. 거기 두면 바로 산단 말이야.
그치, 그치.
그러니까 바로 해두는 게 마음이 좀 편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아, 근데
근데 나는
어,
3-3인데 받아야 되니.
이게 진작에 뒤진 줄 알았어.
근데 만약에
그러니까 다음으로, 어?
아, 안 되겠다. 오케이, 맞네. 죽는 돌이네. 이거 괜찮았다.
음, 음, 저, 저 현욱이 잘 받았다.
오히려 내가 좀 이상하게 했다.
3-4.
오히려 내가 여기서
어디를 지금 잘 받은 거임?
여기 66번 수,
66번? 아,
잘 받았다.
어,
어. 이게 정수가 아니라 여기서 이걸 했었어.
그 66번 자리에 백이 먼저 한번 치고 갔어야 되지 않나? 정수가. 3-3 들어왔을 때. 바로 젖히는 게 아니라, 그치.
여기. 그래야 될 것 같긴 한데
에,
이거까지일 것 같은데.
음.
이게 사는 궁도인 것 같은데.
나는 한 3분만 더 있다 갈게.
일단은 뭐 잘했다. 몇 가지 이런 거 말고 이거 좀 실수.
여기서 78번 수도, 지금 끊어 싸울 게 아니라 도망쳤어야 됐다고 생각함.
음,
음,
지금 생사가 걸려 있는데, 그러니까 78번을 치기 전에 그 <clears throat> 저기 저 78번 수 기준으로 오른쪽 밑에 밑에 저기는 78번 수로 둘 법하단 말이야.
한 개 빼놓고.
한 수 뒤로 가서
뭐 7번 밑에 밑에 여기?
아니, 오른쪽 밑에, 밑에, 밑에.
아, 옆에 붙인다고?
오른쪽, 아, 7 밑에 밑에 여기.
어, 오른쪽으로 한 칸.
여기?
아, 그 사이에 끼운다고?
여기?
어,
어,
아,
거기는 한 수 먼저 쳐보고 대응을 보고 도망갈 법 하거든.
어,
거기는 잘하면 수가 나는 자리인데 너무 위험해. 어, 수가 빡빡하단 말이야.
어,
그래갖고 확실하게 본 거 아니면 그냥 바로 도망가는 게 난 낫다고 생각을 했어.
어,
난 이랬으면
음,
막으려나? 막을 것 같진 않은데.
먹을 것 같은데.
먹고 이러고 한 집 이제 나니까 이렇게 갈 것 같은데.
그 다음에, 그치, 그치, 그치.
예.
그것도 좋은 방법. 한 집 내는 게 되게 중요하니까.
그렇지. 이러고 갈 것 같긴.
음.
아유, 뭐 여기 끼운다. 뭐 여튼 그렇네.
그러니까 저기도, 좀만 돌려가지고, 아까 끼우는 거 한 번만 봐줄 수 있나? 어, 이거 82번 수 한번 돌려줘. 한번. 여기 수로도 할 거면, 그치, 끊어 나가는 거, 그게 난 좀 더 유효해 보이거든.
아,
끊고 내가 여기서
이으면 두 점 먹으면 되고, 저걸 하면 저걸 단수 치면서 나가면 되거든.
그렇지. 약점을 만들고 가는 거야.
아,
음,
이러고 이러고 내가 뭐 먹거나 이러지.
그치. 거기 단수 치고, 먹거나 나오면 84번 수로 왼쪽으로 달릴 수 있거든.
그렇지.
아, 저 한 점을 따내면,
이런 식.
그치.
저 이어서 하는 거야?
이러면 이제 이렇게 나가면 되니까.
음.
어,
그럼 또 나와야 되고. 뭐 이렇게 되면 복잡해지지만 여튼 네가 유리한 싸움.
그러니까 위에는 안 건드려도 위에는 외전 같은 거고 밑에 84번 수 기준으로 왼쪽으로 나올 수가 있잖아.
어,
이런 거 약점이 이렇게 끊기면 약점이 무조건 생겨. 예, 이게 자체가 죽는 돌이 아니야.
그치. 그리고 그 끼운 다음에도 대기 받았을 때 저거 위에 바로 치면 양단수거든.
<clears throat>
어.
음,
이렇게 치면 이제 어쩔 수 없이 나도 이제 여기서 살려주고 어디로 이제 뚫을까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
그치. 이거 살리면 저거 먹고 저거 살리면 저거 먹고 이렇게 해서 음.
생각보다 쉽게 또 풀려가지고.
어. 그러니까 백이 바로 보강을 하잖아.
근데 그렇지.
음.
음.
이렇게 치고 뭐 이런 거 먹으면 이제
위에 두 점을 먹는다던가.
그럼 안 되지, 안 되지. 이거 쳐야지.
근데 뭐 그거라도 해야지. 그걸 치면 백이 살아가지 않나?
아, 근데 이거 안 치면은 안 치면 죽잖아.
근데 안 치면 내가 바로 두 점이 죽는다.
그 뭐
여튼 약점은 만들어야 되는데,
여튼 아까 전부터 해서 살아나갈 길이 어떻게든 있었는데 조금 아쉬웠다 정도.
오케이.
여튼 이러고 이건 뭐 어차피 죽은 돌이니까 안 보고.
음, 음,
잘 막았다. 후반에 잘 막던데.
음,
내 의도도 잘 파악하고.
음.
저거는 바로 삼선으로 붙인 게 좀 아쉬워. 한 칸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갔으면, 예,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한 칸이 난 제일 좋아 보이거든. 왼쪽도 좋아 보이네. 두고 보니까.
둘 다 양돌이 있어서. 나도 실수한 게 여기서 이게 아니라 일로 갔어야 됐어.
어쨌, 음, 음,
아, 이쪽으로. 이쪽이네, 이쪽으로 갔어야 돼.
<clears throat> 어쨌든, 예, 바로 붙이는 것보다는 한 칸 옆으로 가는 게 좀 더 좋아 보였다, 형태가.
한 칸 더 내렸어야 됐어.
음,
이것도 조금 쉽게 살려줬나? 이건 모르겠다. 봐야겠다. 여튼 뭐.
저기로 가면 너무 복잡해지니.
아, 잘 쳤어.
잘했다. 잘했는데, 저거를 단수 치는 거를 생각을 좀 배제한 것 같더라고. 그러니까 단수를 당했을 때 어떻게 하지? 이런 거를 배제를 완전히 해버리고 두더라고.
약점이 없으니까 약점을 계속 만들려고 막 끼우고 이러잖아. 이제 여기서부터 내 목적은 그냥 집 들어가서 어떻게든 줄이자. 그러니까 이런,
여기서 위에를 받았어야 돼. 저기가 뚫리더라도 위에를 받는 게 난 좀 더 좋아 보였거든.
뭐 이런 식으로.
예, 두 점, 저 두 점을 압박을 하는 거지. 그리고, 뒀을,
근데 막더라도 여기가 아니라 여기를 막아야 돼.
음,
집이 더 안전하니까. 이렇게 갔어요. 집 확정가가 생기죠.
그리고 지금, 백이 저게 한 수가 끊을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크기 위에를 둬도 백이 밑에 뒀을 때 반응을 해도 충분하거든.
음,
이렇게.
그래서 백이 저거를 세 점을 이으면 오른쪽에 끊으면 되고, 오른쪽을 이으면 왼쪽에 한 점을 단수 치면 된단 말이야.
음,
그래가지고 저게 지금 쉽게 뚫리는 상황이 아니야, 지금.
아, 근데 뭐 이렇게 갔겠다.
네. 그래서 저기를 위에를 의식 안 한 거를 좀 아쉽다.
근데 잘하긴 했다.
예, 심지어 단수 치고 들어왔는데도 의식을 안 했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잘했다.
음.
이런 거 의도 파악 중간중간에 맞고 이런 건 잘 하더라.
음, 뭔가 두면서도 실력이 좀 느는 느낌이던데.
그러니까 전판보다 나은 것 같던데.
두 번 연달아 둘 때 항상 그렇더라.
<laughs> 여-
느낌이 났더라.
그렇지.
음.
계속 그래서 연달아 둬야 돼. 자주 둬야 돼.
그리고 방금 저거 상변 두 점 버렸어야 돼. 예.
어디, 어디.
저거 한 다섯 수 전에.
아, 저 중간에 다 죽었는 거.
예, 예. 아, 여기서 이거 치고 백이 다음 수 치잖아.
음,
그러면 저 한 점을, 중앙에 한 점을 먹어서 위에 두 점을 버렸어야 돼. 어.
음,
그럼 백도 위에를 둘 수밖에 없거든.
살아나라.
여기까지 들어왔는데.
음, 음.
그럼 이제 뭐 저거를 단수 치면서 안전하게 하던가 아니면 오른쪽을 막던가, 정한이 넣었으면 돼.
이렇게 가야지.
음. 그거 아니면 뭐 2선으로 둬서 일자로 두던가 해서 뭔가 좀 저거를 어쨌든 중앙에 저 한 점을 먹는 게 난 좀 더 유효해 보였다라는 거지.
그런 거 같네.
근데
예.
난 저때 저게 죽을 줄 몰랐.
초반 포석부터 모양 내는 거 이런 거 잘 하더라. 이제 그냥 디테일 실력 늘리기 수복이인데 의도 요번에 잘 파악했고 모양도 잘 내더라 초반에.
음, 음,
음,
음,
아쉬운 거는 그냥 그 수읽기 정도 같은 느낌이지.
음.
음.
아, 이 8PM 연구회 좋네.
수읽기 잘 됐으면 좆돼버릴 뻔했네.
뭐라고?
수읽기 잘못했으면 좆돼버릴 뻔했어.
아,
조금만 더 잘했으면 이제 와 죽는 돌 아닌 것도 이것도 사실 사는 돌이기 때문에.
음,
아, 근데 정한이가 흔드는 대로 흔들리는 게 보이니까 좀
좀 많이 흔들렸다.
마음이 아프더라고.
아니 흔들리려고 <laughs> 흔들었지.
어.
존나 흔들렸다.
<laughs>
지금 롤러코스터 타는 줄 알았다.
그, 그리고 그 현욱이한테 좀 말해주고 싶은 게 그 뒤로 좀 돌려줄 수 있나? 한 164번 정도?
디라노
여기서 요거를 받을 필요가 없어, 지금 상태에서는.
아, 그래?
배석이 많으니까.
여기서 선수 잡고 딴 데 가는 게 나아. 그러니까 현욱이 완전한 네 집이잖아.
음,
여기서 백이 저기를 쳤을 때 그냥 위로 올라가서 있고 백이 갈 데가 없잖아.
음.
그러니까 여기서 손을 빼도 백이 저기서 살아가기가 힘든 거지.
괜찮구나.
그렇지.
예,
아,
이렇게 돼버려.
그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백도 오른쪽에 받아야 되니까 이런 거를 보고 좀 두면
아,
이런 거 좀 많았다.
저렇게
안
음.
선수,
받아도 되는 거.
이게 좀 이득을 한 수 두 수에서 계속 손해를 좀 선수 손해를 많이 봤지.
선수 이득을 좀 볼 수 있다.
좀 야금야금 손해를 좀 많이 봤지.
그치. 아, 저런 게 선수 하나, 한 집 하나 이런 것들이 꽤 크거든.
그러니까 그런 거 같더라.
음, 음.
갈수록 점점 그렇게
집중 좀 했다 근데.
여기는 되게 잘했다.
생각보다. 아니 현욱이랑 이제 좀 빡세게 뒀다 생각보다.
그리고 여기도 오른쪽에 저기 한 수 먼저 쳐두면 좋거든.
사이에 아,
어, 아니, 아니, 아니. 저거 한 점 먹는 것도 먹는 거고,
아,
어디?
현욱 입장에서 그 199번 수 오른쪽 두 칸, 왼쪽 밑으로 한 칸. 어, 밑으로 한 칸.
오른쪽 두 칸, 밑으로 한 칸 이런 거. 아, 그렇지.
여기를 현욱이 선수란 말이야.
아,
그렇지.
무조건 받을 수밖에 없어.
아,
그렇지, 그렇지.
이런 거를 먼저 쳐두면 그 일방적인 스턴 같은 거거든.
그렇지.
음,
넣으면 얘는 무조건 받고 다시 내 턴. 이런 거라서,
나중에 현욱이 칠까봐 좀 조마조마하고 있었어.
아, 아,
게다가 저기를 두는 게 집으로도 엄청까지는 아닌데 좀 이득이야.
아, 상대 한 집 줄이고 내 거 한 집 늘리고 뭐 이런 느낌.
그치, 그치, 그치.
근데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막고 나 여기 막을 수밖에 없다. 아, 뭐 여튼 그렇다.
근데 저기도 한 집인데 저기는 그 다음에 두면 좋은데 그거보다는 200번 수 저기 두는 게 되게 좋거든.
음,
저기 뒀을 때도 오른쪽에 한 점 끊어 잡을 수 있잖아.
음.
저런 거 하나가 한 점 먹으면 두 집 이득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.
아, 디테일을 저기서 내가 챙겼으면 반대로 내가 조금씩 야금야금 이득이고.
아, 그렇지, 그렇지.
그치, 그치.
아,
그러니까 밑에 저거 치고 저거 한 점 끊어 잡으면 두 집 두 집 해서 한 네 집에서 다섯 집 정도 이득이라고 보면 되는 거지.
디테일 중요하지.
음,
근데 대신에 202번 수는 하면 선수가 뺏기니까 선수 넘어가는 것까지 감안해서 이제 선수
그냥 내 턴을 소모시킨 거고.
둘 데 없을 때 두는 거고.
넘어가면 그치, 그치. 그런 거 이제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좋다.
뭐 나머지 잘 막았다. 사실 진짜 잘 뒀다.
네, 더 잘 뒀다.
아, 고맙네.
많이 늘었네.
너희들 아니었으면 뭐 이렇게 뒀겠나.
맞는 말이지. 아니 잘 두네. 아이씨,
아이고,
음,
전판보다 싸움 바둑이 아닌 상태에서 훨씬 잘 두네.
다행이네.
음.
싸움 바둑이었나? 뭐 여튼 덜 싸웠던 것 같긴 한데.
그리고 이게 좀 디테일인데
음.
저 왼쪽 밑에 받았는 것 같은 경우는 현욱이가 그 좌하기 일선 젖힌 거 받았을 때 현욱이가 젖혔잖아.
음,
어.
근데 현욱이가 젖히고 백이 받고 현욱이가 막아야 되잖아.
음,
어.
이런 거는 좀 나중에 두는 게 좋아.
음. 턴 뺏기면,
왜냐면 선수가 뺏기니까
테라서.
음.
음.
둘 때가 좀 내 눈에 잘 안 보이더라고.
그 차라리 저 좌상변에 저 두 점 아까 하던 거나 저 오른쪽에 한 점 치는 거나 일선 그 밑으로 일선 오른쪽에 거기 한 점 치는 거 그 저런 식으로 상대가 받을 수밖에 없는 거 그런 거 먼저 치는 게 좋다.
아, 거기, 에,
그 일선 오른쪽에 저기 있는 심지어 치면 현욱이 집 한 집 늘어나고 상대 집 한 집 줄어들잖아.
집도 생기고. 아, 그치, 그치.
그렇지, 그렇지. 이렇게 되니까.
저게 이 상황에서는 좀 더 크거든.
그렇네.
저기를 흑이 쳤어야 된다.
그렇지.
디테일이 확실히 좀 있네.
여길 치면
예.
그치, 그치. 이런 게 이제 약간 끝내기 한 집씩 이득 먹는 디테일.
이창호가 끝내기에서 이겼다. 끝내기.
진짜 진 사람 개족 같았겠다.
10조 같지. 이창호가 그걸 개 잘한다잖아.
이참,
현세판단. 그러니까 반집 계산, 한 집 계산 이런.
음.
퇴근할 때 몰래 뒤통수 존나 후리고 싶겠다.
이거 원래 나도 어디서 들었는데 프로에서 반집승은 약간 운이라고 생각을 그 당시에 했는 경향이 있는데
음,
그렇지.
이창호가 계산으로 그걸 해버린 거야.
음,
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엄청난 칭송을 좀 들었던.
그래, 나도 안 그래도 이세돌이
그러니까
음,
인터뷰하는 거 봤어.
음,
아, 그렇지.
이창호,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고.
끝내기가 나도 그거 봤다.
<laughs> 음. 나도 거기서 봤나?
<laughs> 이 다 같은 거 봤어.
<laughs> 다 같은 거 얘기하고 있.
개웃기네.
잘했다.
아, 고맙다.
음.
나쁘지 않다.
그 아까 그 왼쪽에서 백이 한 집 아까 한 집 끊어 잡는 거 얘기했었잖아.
음,
그거 방치해서 백이 자꾸 한 집씩 슬금슬금 올라오잖아.
음,
저런 건 이제 바로 막아주면 좋다.
고맙다. 아유, 진짜 피가 되고 살이 되네.
네.
아, 근데 나도 한 20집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차이가 꽤 되네.
음. 그니까
50집 차이나, 50집.
죽은 게 우리 생각보다 좀 큰가 보다.
많이 죽어 있다, 지금 약간 좀.
그런가 보네. 그렇게 하네.
음,
근데 그래서 아, 근데 흑집도 내가 꽤 잘 났길래.
음.
음.
응, 꽤 잘 났길래.
음.
근데 재밌었다.
아까 중간에
약간 좀 느슨한, 뭔가 약간
잘했다.
아,
좀, 리드미컬하게 논 것 치고는 꽤나
<laughs>
그 많이 흔들었다.
유익한 경, 어,
많이 흔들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흔들렸고.
유익한 경기였다.
음.
음,
일단은 나는 이 너희들과의 시간이 있고, 고스트 바둑왕을 보고, 약간 그런
그 저, 아,
음,
게 진짜 컸던 것 같아.
음.
약간 뭔가 지금 니들이랑 이렇게 하는 것도 약간 그 애니메이션 내용에 약간 그 연구회 같은 거 있잖아.
음, 어,
아, 있지, 있지.
뭐 나카무라
잘 봤네.
있지, 있지.
연구회, 뭐 토우야 연구회 뭐 이런 거 있다 이거.
그치, 그치.
약간 그 느낌이어서 되게 또 몰입이 좀 잘 돼.
음,
그리고 보더라도 알면 알수록 더 재밌다. 뭐 당연한 딴 것도 다 그렇겠지만
어, 그니까 그런 거 같아.
프로바둑도 나중에 보면 나중에 혼자 생각하게 된다. 나 요즘 프로바둑 좀 보는데
음,
어우, 강해지고 있노.
좋네. 안 그래도 나도 그러면 이번에 좀
아, 스미레 팬이라 가지고.
스미레 좀 귀엽잖아.
아, 마이커 때.
몇 살인데 쟤?
근데 스미레 바둑이 존나 옛날에 한번 보고 와 진짜 찐으로 감동한 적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.
음, 그럼 일단은 정환이의 조언을 좀 받아들여서 다음엔 좀 프로바둑을 조금 구경을 하고
아,
어,
좀 디테일을 좀 챙길 수 있도록 좀 생각을 좀 해보고 그리고 뭐 틈틈이 사활 좀 보고 그렇게
스미레 거 봐라, 스미레 거. 음, 그렇지. 디테일만 늘리면 되겠네.
아, 다들 너무 강해지는 거 아닙니까, 이거?
하면 될 것 같네. 아휴, 아직 멀었습니다. 그리고 영일이는 하나 좀 조심해야 될 게 나 티스핀 조금 공부할 생각이다 지금.
난 그대로인데요.
어, 쉣.
티스핀을 좀 알아보고 있다.
님,
오프닝도 좀 알아보고 있고.
야, 새끼들 하는 게 많네. <laughs>
그래서 뭐 신경 쓰고 있어라.
이, 현욱이 TSP는 안 좋아했잖아. 갑자기 왜 그래요?
아, 네가 그때 했던 말이 좀 뇌리에 박혀서. 아이, 그런 거 몰라도 뭐 피지컬로 하면 되지 하는데 약간 절대 반대 말인 것처럼 들리더라고.
아, 10반대 말이지.
<laughs> 그러니까 웃으면서 그 말을 하니까 존나 뭔가 그 안에 뭔가 칼이 존나 숨겨져 있는 느낌이 드는 거야.
<laughs> 그리고 일부러 보물을 알지.
어, <laughs> 감춰놓는 느낌.
안 들키려고 하는. <laughs>
저거 뭔데? 하면서 저거 뭐 있는데? 하면서 한 번은 봐야겠다 이러면서.
아, 쉣.
음.
이런 거 강해지면 안 된다고, 현욱이.
그래서 일단 그렇게 알고 있어라 티스핀. 이제 익힐 거라는 걸로.
일단 너무 늦었다. 현욱이 들어가야겠다.
그래, 들어가 보소.
네가 들어가야지, 네가.
아, 그래. 유익했다. 다음에 또 하자.
아, 네, 만져보자.
그래, 현욱이 저, 관심 생기면, 저거, 내 디코에 저거 테트리스 링크를 내 보려고 걸어놨거든.
아,
저거 뭐 관심 있으면 니도 한번 훑어보세요.
아, 알았다. 그러면 나도 하나 알려줄게. 니도 그 알 수도 있는데 테트리스 정원이라고 걔 블로그에 글이 되게 정리가 잘 돼 있대.
음, 음,
일단 한번 생각나면 봐라. 나는 간다.
그래, 알겠다. 들어가 보소.
아.